네, 목요일 재용이의 까톡 힘차게 문을 열고 싶은데 오늘 저의 기분은 조금 다운입니다. 뭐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좀 기분 좋게 인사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뭐 안 좋은 소식이 좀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렇죠, 교수님?
미세먼지?
미세먼지도 좀 있고요. 아, 오늘 정말 좀 건강을 좀 악화하고 있는데 마스크 쓰고 오셨어요?
네. 음. 아니요, 못 썼어요. 예.
마스크 꼭 쓰셔야 되는데 어떻게 대기자님은 건강 괜찮으세요?
예.
마스크 쓰시고 오셨어요?
마스크를 써본 적이 없습니다. 네.
마스크를 안 쓰시고 안경 때문에 안 쓰시나요?
네네. 아, 그거보다도 좀 답답해가지고요.
예.
오늘 날씨는 진짜 뭐 최악인 것 같아요.
음.
예, 뭐 건강 걱정도 해야 되는데 우리 충북 지역 경제 걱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재용이의 까톡 주제가요. 정부가 십 년에 걸쳐서 약 백이십조 원을 투입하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주제입니다. 일단 이 문제는 입지 선정이 일단 확정이 됐습니다. 발표가 나고 나니까 지역 간의 유치 경쟁 뭐 만만치 않았었는데 역시나 우리 지역 뭐 메리트가 없었나 싶기도 하고 관심사와는 일단 거리가 먼 분들에게는 뭐 그게 뭔데 그렇게 난리냐 이렇게 싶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신 교수님께서 반도체 클러스터란 뭔지 짧게 짚어주신답니다.
네네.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게 정부 차원에서, 범정부 차원에서 일종의 이제 반도체 전용 신산업단지를 만드는 겁니다.
예.
축구장 약 열 배 크기의 어, SK하이닉스 공장, 어, 지금 청주 공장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예. 예.
한 네 개 정도가 들어가고 협력업체 약 오십 개 정도가 들어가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약 백이십조 원이 투자됩니다. 그게 만약에 청주에 유치되면 어느 정도 효과일지 대략, 어, 가늠을 해본다면 지금 우리 충북의 전체 수출에 있어서 SK하이닉스를 포함한 반도체 수출이 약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예. 예.
지금은 삼십육 퍼센트로 약간 올해 떨어지긴 했지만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큰, 어, 규모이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충북에 유치됐다 그러면 엄청난 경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었었죠.
예. 예. 그런데 뭐 일단은 용인으로 확정이 좀 나면서 저희 쪽의 입장에서는 씁쓸함을 좀 감출 수가 없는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일단 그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하지만 뭐 앞서 얘기했지만은 SK하이닉스 클러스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SK하이닉스가 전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뭐 반도체의 양강이라고 쓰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 부지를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평택 쪽하고 어, 이 수-, 기흥 쪽에, 용인 기흥 쪽에 이미 이제 부지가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그 이천 본사 또 청주 공장이 거의 포화 상태에 있는 이 하이닉스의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큰 면적이었던, 어, 새로운 그런 부지가 필요한 상황에서, 어, 오늘 확정된 대로, 어, 용인시 원삼면 쪽에 어, 사백사십팔만 제곱미터 규모로, 어, 이제 공장을 짓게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이건 사실, 어, 이제 발표 나고 나서 보니까 어제 이미 그 용인시에 에, 이 하이닉스 측에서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도 사실 지난 그 십삼 일 무렵부터 해가지고 용인 확정이란 예, 보도도 됐었거든요.
예. 설이 돌았었죠.
그런 부분들이 뭐 예측했던 대로, 어, 기업이 가장 원했던 곳은 이 수도권이었고 또 용인시 원산, 원삼이라고 하는 곳 자체가 이천에 있는 본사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거의 동일적으로 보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낙점이 된 거고요.
예.
어, 오늘 좀 그 예측치 못했던 결과가 나온 것은, 어, 충청북도에도 청주에도, 어, 기투자를 아마 포함한 것 같아요. 어, 삼십오조 정도를 갖다가 같은 기간 향후 십 년 동안 투자를 한다고 하고요.
예.
또 그 본사가 있는 이천에도 엠십육 그 공장 추진과 연구동 개발 목적으로 해서 이십 조를 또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 유치 전에 어찌 보면 가장 열심히 했던 곳이 경상북도 구미인데 조건 자체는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예. 예.
어, 예, 또 여기 시장이 유일한 또 민주당 시장이에요.
러브콜을 굉장히 많이 보냈잖아요.
또 경상북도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 입을 닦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에스케이 실트론이라고 하는 웨이퍼를 만드는 회사가 이 구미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여기에 이제 구천억 정도를 투자하는 것으로 해서 당초 정부가 발표했던 백이십조 원 규모가 아닌 약 백칠십육조 원 정도를 갖다가 투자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된 겁니다.
이게 국가적으로 얼마나 중요하냐면 지금 그 중국에서 반도체 굴기라고 그래서 반도체 어떤 일 위 국가로 만들겠다라는 뜻을 갖고 약 백오십 조를 투자한다라고 발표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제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대별되는 반도체 기업들에서 단기적으로 약 칠십 조 정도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백이십 조 정도 투자한다. 특히 지금 에스케이그룹은 전체 자산 규모 재계 서열 현재 삼 위입니다.
네.
근데 요 최근에 지난 일 년 동안에 엄청나게 자산이 이십삼 조나 늘어서 지금 이 위인 현대차그룹과 약 칠 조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예.
쉽게 말하면 뻗치는 기운으로 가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집중 투자하는 거라서 사실은 저희 청주에 유치가 됐더라 그러면 굉장히 뻗치는 기운을 같이 편승할 수 있었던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일단 뭐 삼성전자가 기흥 쪽에 지금 일단은 공장이 있잖아요.
네. 네.
일단 반도체 집적단지를 좀 조성할 수 있다라는 면에 있어서 용인시를 좀 선택을 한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청주는 어떻게 보면 일단은 저희가 유력하게 예상됐던 거론 지역은 아니기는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만큼의 유치 경쟁력이 좀 메리트가 떨어졌었던 부분은 사실인데, 이번에 지금 얘기를 들어본 게 엠 십오 공장 생산 라인 뭐 실버, 어, 설비 확대 및 삼십오 조 투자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역의 균형 발전에 어긋나는 이야기로 수도권이 지금 선택이 된 거기 때문에 입을 좀 막기 위해서의 한 방법은 아닐까 싶기도 하거든요.
저도 좀 그걸 생각해 봤어요. 혹시나 정부가 요즘 흔히 하는 말로 기업의 팔을 비튼다는 얘기가 있는데 하이닉스는 이제 한 백이십 조만 투자하고 싶은데, 예, 정부가 아, 이제 반발을 막기 위해서 어, 뭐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 청주나 또는 구미에도 어느 정도 투자를 하게끔 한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 예. 조금 더 오버해서 지금 돈을 들였죠. 구미나. 예.
어, 뭐 일단은 그렇지는 않다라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뭐냐면은 그 엠십오 공장이 작년에 어, 시월에 준공이 됐거든요.
예.
근데 이제 공장 짓는데 한 이조 원 좀 넘게 들어갔고요.
예.
뭐 설비라든지 이런 어, 투자가 앞으로도 한 이십조 정도가 이루어질 계획이 있-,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포함해서 가는 것 같고, 다만 그 발표 내용을 보면은 어, 다음 달쯤에 에스케이가 어, 충청북도 청주시와도 이 공장, 신규 공장 부지를 매입하기 위한 그런 어떤 그 의향서 제출을 한다라고 하니까 아마 또 다른 규모의 어떤 추가 투자도 분명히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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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그 충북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에서 일단 뭐 당장 그 반도체라는 그 업종 자체가 굉장히 많은 전문 인력들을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일들이거든요.
예.
그 한 이백사십여 개 정도의 그 반도체 협회 회원사가 있는데 이 가운데 팔십오 퍼센트가 다 이 서울 경기 지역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업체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은 경기도와 이 서울 쪽을 떠나고 싶지 않은 그런 강한 바람이 있었던 그런 차원에서 내가 볼 때 충청북도의 경우에도 사실은 어쩌면 꽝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예.
네.
이 삼십오 조 투자로 꽝은 좀 면하는 뭐 그런 상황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일단 용인으로 확정이 났으니까 이 얘기를 좀 더 짚어본다면요. 뭐 일단 경기도에 유치를 해야 한다라고 제일 마-, 앞장서서 말씀을 주신 게 이재명 도지사입니다. 가장 즐거워해야겠죠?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 내에서 유치가 됐으니까 가장 즐거워할 것이고요.
예.
또 기업 입장으로 보면 기업은 아마 전체 경영을 보고 또 미래 십 년, 이십 년 한 번 공장을 건설하면 반도체 사이클에 맞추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SK하이닉스 그룹 차원에서 그쪽을 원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아까 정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떤 혹시 우리 지역도 이렇게 끼워 넣는 차원에서 그런 거 아니냐 하는 측면으로 보면 분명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예.
이 엠비 정부 때 다시 재정비했던 수도권 정비 기본 계획법에 따르면 수도권은 공장 총량에 대해서 허용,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남아있는 허용 총량이 약 사백팔십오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그럼 이번에 SK하이닉스에서 신청한 부지를 보면 약 사백사십만 제곱미터 정도 되거든요.
예.
거의 총량을 이제 꽉 채우는데 이게 수도권 정비위원회, 국무총리가 위원장인 수도권 정비위원회에 이제 승인 절차를 쭉 밟아갑니다.
예.
그래서 우선 특별 배정 물량, 그 부지를 이제 물량 배정을 받아야 되는 절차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물론 불법이나 위법은 아니지만 전체적인 어떤 국토의 균형 발전이나 이런 측면으로 본다 그러면 정말 아쉽고, 거꾸로 어, 기업의 경영 효율성이나 향후 십 년, 이십 년 대비하는 기업의 입장으로 보면 또 그게 효율적일지 모르는 그런 양면적인 것들로 계속 그동안 이제 충돌해 왔던 거죠.
예. 예, 뭐 일단은 뭐 확정이 된 데에 있어서 저희가 뭐 더 이상 할 얘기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경제 효과에 대해서 좀 우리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엠 십오 공장 일단 쭉 이어간다고 했고 여기에 투자를 지금 삼십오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경제 방향을 좀 어떤 식으로 틀어가야 될까요?
일단 충북으로서 볼 때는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뭐 최악의 결과는 아닌 게 분명합니다.
예.
어, 그, 어, 용인 다음으로 큰 투자가 충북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기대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지방세 효과로만 보더라도, 어, 지난해에 본사가 있는 이천 같은 경우에는 한 천구백억 정도의 지방세가 들어왔고요.
수입이 굉장했죠? 예.
청주도, 어, 팔백오십억 정도의 지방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엠 십오를 포함해서 또 신규 공장을 추가로 짓는 이런 부분들이 진행될 경우에, 어, 굉장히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고용 같은 경우에도, 어, 저는 이제 작년에 그 짓는 걸 봤는데 이십사 시간 공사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 투자된 인력들은 다 뭐 지역 인력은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이제 급히 공사를 하다 보니까 어, 스물네 시간 공사를 할 수 있는 업체가 와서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 사람들이 와서 청주에서 먹고 마시고 자고 했기 때문에 그런, 어, 효과가 분명히 있고, 또 이제 공장이, 어, 운영되는 이후로는 또 이 고용 창출 효과가 그 엠 십오 같은 경우도 한 삼천 명 정도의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작은 충북 지역 경제에서는 어, 굉장히 큰 영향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분명합니다.
예. 예. 예.
좀 우려되는 거는 요즘에 너무 이제 이 충청북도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모든 걸 다 걸고 있는 느낌들을 좀 받는다는 거.
예.
뭐 최근에 명문고를 얘기할 때도 그 여기를 염두에 둔 거고, 모든 걸 다 할 때 이 하이닉스라는 존재를 갖다가 다 염두에 두고 이 도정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보면은 어, 좀 염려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이 반도체 경기라는 게, 어, 중국과 경쟁하는 부분들 속에서 어떤 위기가 다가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예측도 있기 때문에 한쪽에 너무 많은 그 이 무게중심이 실릴 경우에 그쪽 산업이 어, 이 퇴보할 경우에, 그럴 경우에 이제 지역 경제에 타격이 좀 클 것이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쨌든 그건 나중에 생각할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치중을 해버리면 타격이 크죠.
네.
그 지금 이재표 대기자님 말씀을 첨언드리면 작년 십이월, 올해 일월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예. 예.
작년 십일월까지, 시월 말까지는 전체적인 수출과 생산 매출량이 계속 늘어났어요. 그러다가 예, 반도체 부문이 그러다가 십일월에 삼 점 오 퍼센트 확 꺾입니다.
반도체가요. 예.
십이, 십이월 달에 이십칠 퍼센트가 급감을 합니다. 일월 달에 삼십삼 점 오 퍼센트가 급감을 해요.
예.
그래서 지난 일월 달에 전체 수출 금액이 약 팔천억 정도, 어, 약 육억 달러, 육억 천 달러 정도로 급감을 하게 됩니다.
예.
즉 우리가 반도체 부분에 대한 비중이 약 전체 충북의 수출 물량의 한 사십 퍼센트가 반도체 업종인데 그게 지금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 하락하기 때문에 그 의존도에 따른 그런 리스크는 굉장히 지금, 어, 충북 입장에서는 아주 심각하게 봐야 되고요.
예. 예. 예.
하나 조금 이번 결정에서 다행이라고 그런다면 이 반도체, 충, 이 청주 공장은 낸드 플래시 메모리 공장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반도체 여러 분야들이 있습니다.
예.
요번에 이제 백이십 조를 투자한다는 용인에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랑 디램 위주로 돼 있고요.
예.
이천이 이제 메인 공장, 마더팹이라고 그러죠.
예.
메인 공장에 디램 위주로 돼 있고요. 저 구미는 이제 웨이퍼 가공 위주로 돼 있고 등등등 이 특색이 각각 있기 때문에 예, 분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청주 공장의 어떤 효용성이나 예, 향후 이쪽을 소홀히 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은 계속 갈 것이다.
예, 부품 분야들이 조금씩 다르군요. 듣던 중 정말 그나마 정말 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은 인재 영입에 대해서는 수도권 지역이 좀 과밀화가 되어 있는 것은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지역에서 우리가 조금 더 특수성을 띠기 위해서는 인재 영입에 대한 쟁점을 좀 더 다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거는 아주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SK하이닉스 알앤디 센터가 경기도 저 분당 수지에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삼성전자는 기흥 동탄에 있습니다. 어, 뭐냐면 소위 박사급 인력들, 어, 세계적인 어떤 인력들 이런 분들이 다 수도권 아니면 지금 중국으로 갑니다.
예. 예.
중국에서는 반도체 굴기를 표방하면서 옛날에는 인력을 이렇게 뭐 좋은 조건을 제시해놓고 빼서 기술만 빼면 버리듯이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아예 예를 들어서 어, 몇 년치, 십 년치면 십 년치 연봉을 선지불하고 이런 식으로 거대 투자를 하기 때문에 좋은 인력을 뺏깁니다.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이들이 주된 논거 중에 하나는 지방으로 내려올수록 더 수도권에서 멀수록 우수 인재를 확보 못한다. 교육이라든지 가족들 생활 환경이라든지 등등등.
문화 환경이 주거 환경.
그렇다고 보면 사실은 지역 인재들, 반도체에 특화된 인재들을 기르고 하는 게 벌써 몇 년 전부터 설계가 되고 같이 산학협력 등이 아주 긴밀하게 됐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아쉬움이 있죠.
예. 예. 이재표 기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일단은 그 어, 용인이라는 위치 자체가 저희가 또 뭐 이 좁은 나라에서 그 굉장히 멀리 볼 것은 아니고 사실 충북과도 연접해 있는 지역이거든요.
예.
그런 측면을 볼 때 에스케이 전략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낸드 플래시와 또 이 디램과 또 본사 이렇게 삼각의 축으로 하겠다는 것을 발표를 했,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희망적으로 보는 부분들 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다만 좀 염려가 되는 거는 그 노무현 정부 이래로 그 이 수도권의 어떤 과밀을 막기 위한 그런 정책들이 추진돼 왔고 이게 이제 계속 지켜져 오다가 이 사실은 이 자체가 충북에 삼십오조 원이 오긴 왔습니다만은 이게 처음 뚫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붕괴된 부분들은 앞으로도 어 뭐 다른 대기업들도 어 신규 어떤 증설을 할 때 어 수도권을 택한다고 했을 경우에 이걸 저, 저지할 수 있는 그런 명분 자체가 많이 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를 좀 봐야 되고요.
예. 예.
어, 또 여러 가지 또 그 남북 경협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 수도권의 어떤 공장을 더 증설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지금 일자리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필요성 때문에.
예. 더 악화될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도권 쪽에 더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인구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또는 이제 국토의 지정학적으로 볼 때도 지금은 이제 충북이 국토의 중앙이지만은 이 통일시대로 보면은 어, 수도권이 어찌, 어찌 보면 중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남북 경협이 본격화되면 이게 더 많은 부분들을 이제 내줘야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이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문제 제기, 어, 지속적인 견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을 경우에 어, 더 많은 부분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그런 염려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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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적으로 경기도, 경기도 그 분당의 판교를 보면 딱 답이 나오죠.
네.
지금 최근에 뉴스들 검색해 보시면 판교의 우수 인력들, 우수 기업들, 우수 외국계 기업들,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첨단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다. 해서 완전히 집적이 되고 있는 걸 보고 있죠. 그렇다면 각종 수도권에 대한 규제나 이런 것들이 무색할 정도로 결국은 수요에 따른 공급 논리잖아요.
예.
그죠?
예.
어, 그렇게 보면 저희는 정말 긴장감을 갖고, 어, 차후 미래를 대비해야 되는 과제가 있습니다.
예, 뭐 앞서 말씀 주시는 쭉 이야기의 연장선일 수도 있는데 지역 균형 발전에 있어서 지금 이 수도권 규제가 완화되고 있는 것은 문제다라는 지점이잖아요.
네.
경북 구미의 입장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 또한 저희보다 더 예민해질 수 있는 곳이 구미 아닙니까?
그렇죠. 예, 경북 구미는 저희가 어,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은 그 광주형 일자리의 연장 차원에서 어, 소위 말하는 이제 구미형 일자리의 어떤 핵심 사업으로 이 반도체 부분을 봤던 거죠.
예.
왜냐하면 이제 구미 하면은 과거에 전자산업의 어떤 우리나라 핵심 지역이었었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부분들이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위기감 속에서 나왔던 거고, 어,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이걸 추진했던 건데 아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발표가 원래는 삼월 말쯤에 발표를 한다고 했던 거거든요.
예. 빠져나왔죠.
이 반도체 클러스터가. 그래서 좀 충분한 시간을 주고 아마 이렇게 기습적으로 난 거에 대해서 아마 구미는 지금 굉장히 황당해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좀 시간을 벌면서 뭔가 어, 이 논리를 피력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이월 중순부터 용인 내정설이 나오고 또 하이닉스는 이미 또 용인에 해달라는 그런 요, 저 의견 갖다가 정부에 내고 어, 또 용인시에 또 어, 투자 의향서를 갖다 주고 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뭐 더 미룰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발표를 하게 된 건데 어찌 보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런 걸 맡게 된 거고요.
차기 대책 후속을 좀 필요했는데. 예.
사실 충북도 어, 뭐 적극적인 그런 저 유치 노력을 예, 예, 제가 볼 때는 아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헛힘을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경쟁력을 펼치지 않았어요, 유치전을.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삼십오조라는 거에 대해서 어, 충청북도의 반응은, 그러니까 도청의 반응은 굉장히 지금 좀 어, 어떤 성과로 보고 어, 고무돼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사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충북이 SK하이닉스 기업이 좀 성장하는데 일조를 한 부분이 있다. 충북 지역 주민들이. 왜냐면 그만큼의 초기에 건설에 있어서 큰 역할을 좀 했기 때문에 감정적인 호소 분명히 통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떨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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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기업이라는 게 의사결정을 할 때 어떤 특정 그 지역의 어떤 그런 메리트나 favor만 갖고 그 이점만 갖고 이렇게 하지는 않죠.
예. 예.
전체적인 그 라인업, 풀 라인업, 전후방 산업 연관 효과부터 그 하청업체 또 협력업체들의 그 집적된 어떤 그런 연관 효과, 이런 전체적인 걸 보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좀 전에 대 기자님 말씀대로 우리 충북이 좀 더 체계적이고 전방위적인 노력을 사실은 이거 발표 이전, 설계 이전, 산업부에서 이런 걸 하겠다 이전부터도 해, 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큽니다.
예. 예.
이게 세 가지 큰 효과가 있죠. 지방 세수 효과, 아까 팔백오십억 정도를 거뒀어요.
예.
청주시가.
예.
그다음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게 뭐가 있냐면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도시다 하는 그런 브랜드 효과가 있어요. 이런 반도체 공장이.
예.
이건 보이지 않는 아주 굉장히 큰 효과입니다.
예.
그다음에 고용 창출 효과, 지금 엠십오 공장 작년 십일월에 준공한 거 약 만 구천 명 정도에서 이만 천 명 정도의 고용 효과가, 고용 유발 효과가 생긴다라고 발표돼 있잖아요.
예.
약 이십 조 기존 기투자 결정돼 있는 거에서. 그러면 우리가 삼십오 조에서 새로 신공장 부지 계약, 엠오유 체결하겠다 등등등이 나와 있지만, 그러면 엄밀히 보면 한 십오 조 정도 늘은 셈이잖아요. 기존에 발표된 거에서.
예.
어, 그거에 만족하고 우리가 좋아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다양한 데에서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했어요. 뭐 축포를 터뜨리기에는 뭐 너무 이르다 이랬는데, 예, 정말 그 말이 씨가 돼서 어떻게 보면 참 씁쓸합니다.
이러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 해보게 되거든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특히 이제 반도체 산업의 특성은 뭐냐면 중국이 맹, 맹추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돈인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러니까 청주에 공장 왔다가 이십사 시간 공사를 해서 정말 그 제 출퇴근길이거든요.
예.
지나가다 보면은 전부 다 이 하네스 같은 걸 다 메고 추락 방지를 위해서 다 그걸 끈을 연결해가지고 공사를 했거든요.
예. 예.
그만큼 이제 집중력이 필요한 그런 야간 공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 이유가 육 개월의 공기를 당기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 육 개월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이 공장을 계속 이 도-, 공장에서 계속 뭔가의 어떤 그 생산 효과를 갖다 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땜-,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공장을 짓는 거, 가동하는 것이 돈이거든요.
예. 가동을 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무리해서 이렇게 공사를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번 이 반도체 클러스터도 어, 십 년이라는 시간을 잡고 투자가 이루어지는 부분이지만은 제가 볼 때 에스케이 입장에서 가장 많이 그, 어, 중점을 둔 부분이 어, 조속한 어떤 사업 추진이 가능한 지역이라는 걸 제가 볼 때는 염두에 뒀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인프라를 갖고 있는, 어, 수도권 쪽으로 간 거는 제가 볼 때는 우리로서는 굉장히 안타깝지만은 뭐 충분히 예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실제 이게 민간 기업 하나의 투자가 아니라 저희가 정말 민관이 같이 봐야 되는 이유가요.
예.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들, 인텔, 마이크론, 도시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세계 최, 초일류 기업들이요.
예.
삼성보다 컸던 기업들도 다 반도체 사이클 오 세대니 육 세대니 칠 세대니 가면서 이 사이클을 못 맞추면서 명멸을 했어요.
예.
어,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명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 하이닉스 간부들 만나뵈면 뭐라고 하냐면, 예를 들어 이십 조의 영업이익이 났다. 그럼 왜 안 푸냐 이렇게 사람들이 어, 사방에서 아우성이라고 하는데, 회사 입장에서 뭐 오조 정도 세금 내고 오조 정도 새로 추가, 어, 투자에 대해서 해놓고 오조, 어, 내부 뭐 성과급 인센티브 기타 협력업체 내려주는 거, 기타 유보 사실상 우리가 보기에는 엄청난 그 잉여 이익이 남는 듯이 보이지만 이 반도체라는 업의 특수성 사이클로 보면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특히 우리 충북 청주는 가장 많은 고용 유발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민관이 아주 집중해서 같이 끊임없이 노력해줘야 되는 업종이자 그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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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저는 정말 단순히 뭐 일희일, 일희일비 하지 말자, 일희일비 하지 말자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좀 멀리 바라보고 우리 충북 이번에 예타 면제 받은 것들도 많고 앞으로 전개될 사업들 굉장히 많으니까 메리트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업의 사이클의 구조가 이렇게 빠르게 변화한다는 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치였다라고 좀 보시는 거군요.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모든 게 다 충북으로 올 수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요.
예.
그렇게 봐야 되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산업이 어, 이 디램과 낸드 플래시 부분이 명확히 구분돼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하이닉스 공장이 이 이천에도 있지만은 중국 우시에도 큰 공장이 있거든요.
예.
거기도 역시 디램 쪽 생산하고 있고 어쨌든 전 세계에서 하이닉스가 그 낸드 플래시 쪽을 하고 있는 곳, 주력하고 있는 곳은 청주 한 곳밖에 없, 없고 어, 이번에 그 삼십오조가 투자되는 부분도 전부 다 낸드 플래시 쪽으로 가, 오기 때문에 적어도 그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영역 한 부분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그나마 다행이고 그것만 잘 해도 제가 볼 때는 이 작은 지역이기 때문에 어, 어떤 충분한 그 먹거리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이게 그런데 지금은 저희 지역에만 이 공장이 지금 생산이 되고 부품이 되는데 이게 앞으로 지역으로 봤을 때는 뭐 다른 지역으로 나눠갈 수 있는 부분
네.
아,
아,
충분하잖아요.
분야별로 보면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분야별로 예. 예.
이, 왜냐하면 이 하이닉스 혼자 설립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주변 협력업체나 이런 것들이 다 예, 장기적으로 설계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건 쉽지는 않습니다.
아, 새로운 다른 공장들을 설립하기가 어려운가요? 예. 예. 중소기업도 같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저희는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 놓지 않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긴 하겠네요.
네, 네.
네, 네.
자, 오늘 뭐 이야기거리를 좀 쭉 가다 보니까요. 아, 충북, 우리는 지금 이번 기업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기업 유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실패했다라는 큰 좀 아쉬움이 있지 않습니까? 두 번 반복이 되면 안 되고 번복됐을 경우에는 앞으로의 우리 충북 지역의 경제 산업은 어떻게 평가가 돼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좀 듭니다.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를 좀 여쭙겠습니다. 경제산업, 우리 지역 이제 대기업 한 곳만 바라보면 안 된다 말씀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가야 할까요, 그러면?
음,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청주를 중심으로 특히 흥덕구 중심으로 펼쳐져 있는 산업단지 오송, 오창 다 보시면 중후장대가 아니라 경박단소, 반도체, 생활용품, 뭐 바이오, 나노 이런 쪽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집중적으로 충북도나 청주시 등등이 물론 이미 기존에 그런 쪽에 집중을 잘 하고 있, 있지만 더 민관 협동해서 정부 차원에서 큰 산업도 앞으로 그 방향으로 갑니다.
예.
그럼 저희가 반발짝 한 발짝 앞서서 각종 혜택들, 요번에도 이제 그 투자금의 십에서 이십사 퍼센트에 대한 보조를 해준다 등등 몇 가지를 걸었습니다.
예.
충북도. 그렇지만 그보다 더 파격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 산업단지 용지 개발이라든지 이런 데서 그 경박단소 산업에 맞는 특징에 맞게 잘 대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기자님은요.
네, 뭐 이번에도 저희가 이제 알 수 있지만은 어, 어차피 조건이 갖춰져 있는 곳으로 가게 돼 있다라는 걸 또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어, 이 충북 전체를 또 놓-, 놓고 보게 되면 사실 이게 뭐 단양이나 저쪽 영동에 대해서는 이게 먼 나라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은 뭐 제천의 한방이라든지 또 충주가 최근에 그 수소차 관련된 그 산업에 대해서 현대차의 투자가 들어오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다양한, 다양한 뭐 진천의 어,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것들처럼 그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다양한 길들을 좀 개척해서 그런 쪽에 좀 어, 지역 내에서도 소외되어 있는 지역에 에, 꼭 어떤 굴뚝 있는 산업이 아니더라도 그쪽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무엇이, 무엇이 있는지 저는 충청북도는 어, 그런 쪽으로도 좀 시선을 돌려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실 뭐 조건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앞서 말씀 주신 바이오도 있었고요. 또 태양광도 있고 또 이제 농어촌 도시와 농업이 함께 되어 있는 도농 상생 지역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갖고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 모든 것들을 좀 넓이 두루두루 살펴볼 수 있는 도지사의 혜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재용이의 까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알차게 일부를 함께해 주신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